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증시 및 산업 전망 진행을 맡은 유상훈입니다. 금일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준비했는데요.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K-팝이 글로벌에서 인기가 높아지면서 주식시장에서도 투자자분들에게 관심이 높은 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 하반기 전망을 위해 혜성처럼 등장해 여의도가 주목하는 그녀, 아이돌의 인기를 valuation으로 녹여내는 애널리스트 박다겸 연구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with 코로나로 인해 오프라인 콘서트가 재개되면서 reopening 수혜 업종으로 엔터테인먼트 업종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엔터테인먼트와 아이돌에 관심이 높은 편인데 최근에 저는 이, 그렇게 인기를 실감하지 못하고 히트곡이 뭔지도 모르는 아이돌 그룹의 앨범 판매량이 백만 장을 넘겼다라는 언론 기사를 보면 깜짝깜짝 놀라거든요. 저만 모르는 건지 누가 이렇게 앨범을 많이 구매하는 걸까요? 혹시 이 몇몇 돈 많은 팬분들이 만 장씩 구매하고 그러는 건 아니죠?
<laughs> 아, 물론 돈 많은 팬분들이 많이 구매하신 것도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준비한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과거에는 이제 음반 판매량이라는 거에 대해서 기준이 조금 바뀌게 된 것 같아요. 과거에 이천십구 년 이준, 이전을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한 사십만 장 이상 정도 음반당으로 판매할 수 있는 아티스트들의 경우에는 히트곡이 하나씩은 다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름을 들어보면 안다든지 아니면은 뭐 훅 부분이라도 따라 부를 수 있다든지 이런 게 대부분이었는데 이천이십 년부터 히트곡이 하나도 없는 아티스트들이 사십만 장 이상을 팔기 시작했고, 그리고 뭐 백만 장 이상으로 진입한 아티스트들의 경우까지도 히트곡이 없는 경우가 나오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일 년이에요.
음.
근데 이 히트곡이라는 거의 개념이 결국 국내에서 얼마나 히트했느냐, 국내에서 대중적인 성공을 얼마나 거뒀느냐라는 거를 감안을 하시게 되면은 최근에 음반 판매량 고성장 이제 백만 장 이상씩 나오는데 히트곡 없는 아티스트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글로벌 팬덤의 데이터가 굉장히 잘 나온 아티스트들이거든요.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 트래픽 보시게 되면은 어, 이런 아티스트들은 한국 안에서 재생되는 비중이 막 이 퍼센트까지 낮은 정도도 있을 정도로 어, 갭이 굉장히 커요.
아.
국내에서 인지하는 팬덤의 인기도와 글로벌 팬덤의 인기도가 이제 다른 부분들이 반영된 영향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이제 한국 음반 수출 데이터를 보실 때, 어, 보시면 이천십구 년까지는 굉장히 완만한 성장을 하다가 이십 년, 이십일 년에 그로스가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으면서, 어, 동시에 이제 북미라든지 뭐 기타 지역들의 매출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이거는 케이팝을 소비하는 이제 글로벌 지역의 다변화가 이루어진 결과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신인 여자 아이돌 음반 판매량 등을 보-, 어, 보시게 되면은 에스파 같은 경우에 데뷔할 때 육십만 장 가까이 팔았고 이제 오늘 기사 나온 걸 보니까 선주문 백만 장을 이제 기록해서 아마 백만 장 중반 정도 음반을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정도로 이제 여자 아이돌들까지도 이제 음반 판매량이 올라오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음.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팬들이 옛날보다 음반을 굉장히 잘 사주는 팬으로 성격이 조금 소비 습관이 변한 것도 반영이 된 결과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엔터 기획사별로 보면은 주요 남성 그룹, 그리고 주요 여성 그룹, 그리고 솔로 아티스트까지 이렇게 주로 활동하는 몇몇 아티스트가 있었는데 최근에 보면 기획사별로 신인 아이돌 그룹들의 라인업이 상당히 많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이것도 되게 많이 달라진 부분 중에 하나인데, 과거에는 보통 한 삼, 사 년 텀을 두고 회사별로 한 팀씩 데뷔를 시킨다든지 짧아도 뭐 이 년 이 정도의 텀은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기획사들이 콘서트 발표를 하는 걸 들어보면 올해 내년 사이에 신인 계획을 발표한 회사들의 경우 최소 세 팀 이상씩을 데뷔시킬 예정이에요.
음.
뭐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올해 세 팀, 내년에 세 팀 이상 이런 식으로 굉장히 라인업이 많아졌는데, 어, 이 현상에 대해서 사실 뭐 여러 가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막 이렇게까지 많이 데뷔하면은 카니발이 나는 거 아니냐, 왜 회사들이 갑자기 이런 결정을 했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엔하이픈 같은 아티스트들의 성공이 영향을 많이 이런 의사결정에 준 게 아닌가 싶은 게, 엔하이픈이 소속된 빌리프랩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이엔엠이랑 하이브의 합작회사고요. 어, 하이브 지분율이 사십구 퍼센트, 씨제이 이엔엠 지분율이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근데 이 회사에는 지금 엔하이픈밖에 소속 아티스트가 없어요. 그래서 이 회사의 실적이 곧 엔하이픈의 실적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천이십 년 말에 엔하이픈이 데뷔했다라는 걸 감안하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일 년 실적이 사실상 만 일 년 차에 벌어들인 실적이나 마찬가지인데, 만 일 년 차 만에 삼백사십억 가까운 금액을 엔하이픈이 이제 음반도 많이 팔고 엠디도 많이 팔고 해서 이제 벌어들였어요. 근데 이 삼백사십억이라는 금액이 과거에 이제 남자 아이돌들의 성장 곡선을 보시게 되면은, 어, 삼 년 차, 사 년 차 되는 아티스트들이 벌어들일 수 있었던 금액이거든요. 특히 방탄소년단이 사 년 차 때 투어도 하고 이것저것 많이 하면서 벌었던 금액이 사백억이에요. 그런데 일 년, 어, 거의 일 년, 뭐 길게 봐도 이 년 안에 이 정도 실적을 내고 비이피 이상을 넘길 수 있는 걸로 케이팝의 시장 여건이 변한 거죠. 앞서 살펴봤던 음반도 굉장히 많이 팔리고 팬들이 구매도 옛날보다 훨씬 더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어, 이런 환경 변화가 신인의 회수 기간이 과거에는 삼, 사 년은 걸려야지 비이피를 맞추고 이제 수익을 얻어서 다시 투자할 수 있는 사이클이 돌아왔다면, 이제는 뭐 일 년, 이 년 안에 이걸 수익화해서 다시 또 새로운 투자를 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제 우호적으로 바뀐, 어, 그런 요건들이 작용을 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신인 라인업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은 네, 저희 어, 기획사들이 다 글로벌 신인들을 굉장히 많이 발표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음.
뭐 엔시티 도쿄, 엔시티 헐리우드, 뭐 아니면은 미국이랑 한다든지 남미랑 한다든지 제이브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제이브이 지역의 확장도 신인 라인업이 늘어난 데에 큰 요- 영향을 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과거에 뭐 한한령 이전에 중국에서 합작하는 사례는 이미 많았었는데, 북미라든지 남미 지역에서의 합작은 과거에는 케이팝 기획사들이 하- 함께 하고 싶어도 현지 키 플레이어들이 함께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할 수 없었던 영역이거든요. 그런데 요새는 어, 현지 키 플레이어들이 케이팝 아이돌의 현지화를 통한 수익화 가능성을 되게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북미라든지 남미 지역에서까지도 제이브이 신인들이 나오고 있어서 라인업이 더 증가하는 현상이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 금액 대비 이 비이피 회수 기간이 좀 빨라지고 어떻게 보면 제조 기업으로 보면은 매출 품목이 다양화된다, 이런 개념으로 좀 접근하면 될까요?
네.
아, 네. 이 케이팝이 글로벌에서 인기가 높아지면서 여기에도 좀 트렌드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하반기 좀 주목해야 할 트렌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케이팝뿐만 아니라 사실 이거는 글로벌 음악 시장 전반적인 트렌드긴 한데, 최근에 음악 시장에서 틱톡이 주요 플랫폼 중에 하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글로벌 신인 라인업 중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굉장히 혜성처럼, 혜성처럼 등장했던 신인들, 이천이십 년에 릴나스 엑스라든지 이천이십일 년에 더키드 라로이, 이런 아티스트들이 어, 기존의 신인 유통 구조로 성공을 한 게 아니라 틱톡에서의 우연한 히트를 계기로 스트리밍 차트에 진입하고 얘네가 실제로 음반을 내고 그리고 투어를 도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틱톡이 요새 음악 차트의 트렌드를 뭔가 어떻게 보면 교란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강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틱톡이 이렇게 강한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거는 틱톡이 바이럴이 되게 센 플랫폼이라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뭐 기존의 다른 컨텐츠 플랫폼들이랑 비교해 보면은 유튜브에서는 뭐 하나의 컨텐츠를 감상하는데 한 사 분 정도 걸린다라고 하면은 이 똑같은 사 분이 있으면 틱톡은 하나의 컨텐츠당의 시간이 십오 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같은 시간 동안 열여섯 개의 컨텐츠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접할 수 있는 컨텐츠의 종류가 굉장히 많고, 그렇게 되면은 완전 메이저하고 키 컨텐츠가 아니더라도 audience의 눈에 띌 기회가 이제 늘어나는 거고, 그런 비주류 컨텐츠 입장에선 그런 기회들에서 이제 히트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고요.
음,
틱톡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목적 자체가 유튜브랑 조금 다른 게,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컨텐츠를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다면 틱톡은 이제 챌린지에 참여시키기 위해서 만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audience들이 단순히 그런 컨텐츠를 시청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자기가 직접 거기 챌린지에 나오는 댄스를 따라해본다든지 하는, 아니면 뭐 립싱크를 하면서 그 노래를 따라한다든지 하는 관여도가 굉장히 높게 일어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해당 아티스트에 대한 관심을 가질 여지도 더 세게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여러 명이 그 해당 챌린지에 참여하면은 그 챌린지의 바이럴의 진폭이 당연히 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제 K-팝 아티스트들에게는 굉장한 기회의 장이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 K-팝의 이제 다음 대세 신인 역시도 아마 틱톡에서 나올 확률이 높지 않을까 글로벌 트렌드로 미뤄 봤을 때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최근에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아이돌 그룹 보니까 인터뷰할 때 틱톡 수업도 따로 받는다고 할 정도로 어, 틱톡을 K-팝 아티스트들이 열심히 참여하고 있는데, 자기 노래가 나왔을 때 그 노래를 틱톡에서 프로모션하는 정도에 그치는 게 아니라 틱톡에 수시로 들어와가지고 틱톡에서 유행하는 상황극을 따라한다든지 아니면 댄스 챌린지를 따라한다든지 하면서 팬들과 틱톡에서 역시 적극적인 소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K-팝 아티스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타 글로벌 상위권 아티스트들보다도 틱톡에 포스팅하는 강도라든지 빈도 측면에서 어, 훨씬 더 높은 참여를 보여주고 있고, 그 결과로 아마도 높은 확률로 구십 년대 이제 후반생 친구들이 굉장히 사 세대 아티스트들 중에서 틱톡 활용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새로운 대장 K-팝 아티스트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관심이 높을 것 같은 이 하반기 top pick 관심 종목에 대해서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저희 엔터 산업 업종은 되게 이제 산업의 환경이 좋은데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하나 하면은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이 있긴 해요. 왜냐면 저희 업종의 주가가 좋으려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피에서 엄청난 그로스가 나오든지 아니면은 어떤 지역적 확장이 새롭게 추가된다든지 아니면 뭐 비엠이 새로 추가된다든지 이런 트리거들이 있어줘야 되는데, 어, 일단 당장 하반기에는 어, 비엠 측면에서 그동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멎어있던 투어에서의 팬덤 수익화가 두드러질 것 같습니다. 어, 올해로 봤을 때 이제 K-팝 아티스트들이 투어를 많이 할 수 있는 지역은 북미랑 일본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북미의 경우에는 사실 투어가 국내보다 훨씬 더 빨리 풀렸기 때문에 이미 투어를 완료한 트와이스 같은 케이스도 있고, 뭐 스트레이키즈라든지 세븐틴 같은 아티스트들의 경우에는 이제 아마도 한 십오만 명 이상의 투어 인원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어, 이 성장의 폭이 사실 코로나 이전과 비교했을 때, 어, 말도 못하게 큰 수준인데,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 년 사이에 K-팝 아티스트들이 어, 북미에서 이제 투어를 했던 사이즈를 보면 한 사만 명 정도가 max였는데, 이게 십오만 명 레벨로 올라온 거니까 뭐 한 세 배, 네 배 사이의 성장을 경험하고 있는 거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일본 전체 음반 시장보다도 K-팝의 성장 그로스가 굉장히 빠르게 나오고 있는데, 오리콘 토탈 세일즈라는 수치가 있는데, 이게 일본 내에서 발매된 씨디와 디비디의 판매 금액을 이제 top 텐 정도를 매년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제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어, 전체 판매 금액은 사실 이천십팔 년에 한번 통 올라간 거를 빼고는 크게 변화가 없었는데, K-팝 아티스트들의 그로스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어나고 있다는 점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일본 아티스트, 일본에서의 K-팝 수익화 측면에서 제가 이제 올해부터 조금 더 기대하는 부분은 기존 아티스트 라인업들이 잘하고 있는 것도 분명히 좋은 현상인데 니쥬라든지 제이원, 아이엔아이 같은 현지화 아티스트들의 수익화 폭이 어느 정도가 될지 사실 지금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어, 그 폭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추후에 나올 뭐 니지 프로젝트 투라든지 뭐 다른 현지화 신인들의 성공 역시 어, 기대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이런 측면에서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반기에 결국 글로벌 팬덤의 투어를 얼마나 많이 할 수 있을 것인가가 기대되는 부분이고, 이제 그래서 하반기 성장의 트리거는 결국 글로벌 팬덤의 수익화 강도에 따라서 달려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누가 얼마나 더 가능성 이제 이피에스 향상의 가능성이 높냐 이런 거의 가능성으로 이제 봤을 때 저는 어, 제이와이피를 최선호주로 보고 있는데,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세대 남자 아이돌 라인업에서 글로벌 팬덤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보하고 있는 스트레이키즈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앞서 말씀드린 니쥬를 통해서 일본에서 이미 현지화 아티스트를 성공시킨 경험이 있는데, 이 경험을 이제 올해 방영될 예정인 이제 니지 보이 버전의 그룹으로 한 번 더 재생산할 예정이고, 이제 추후에 내년엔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의 현지화 아티스트 라인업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이와이피를 보면 온라인 샵도 이제 오픈을 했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굿즈 같은 것도 이제 직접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봐도 될까요?
아, 네, 당연하죠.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 이제 굿즈를 조금 본격적으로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하는 시점에 와 있는 것 같아서 어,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지금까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증시 및 산업 전망, 엔터테인먼트 업종 전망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엔터테인먼트 업종과 K-팝 산업에 대해서 쉽고 재미있게 말씀해주신 박다겸 연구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섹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